얘들아, 다 일로 모여봐. <laughs> 쟤 다 온다 여기. <laughs> 배추도 오자니까 배추도 온다. 예. 얘들아. 음, 귀여운 것들. 덕지 봐. 크크크크크크. 크크크크크크. 어서 오라냥.
야옹. 철봉, 나도 좀 먹자냥. <laughs> 하지마. 아니야. 안 돼, 안 돼, 아니야. 왜 그래. 철봉이 이거 타, 따라온 거 봐. 귀여워 죽겠네. 나는 뭐 없냐? 나는 뭐 없냐? 배추 차 뽑았어? 배추야, 차 뽑았니? 너 이거 안 내려오면은 너 이거 그냥 차가 시동 걸면은 너 그냥 이대로 그냥 타고 가는 거야. 어? 배추야. 왜? 초코, 초코도, 초코도 일로 와봐. 초코도 여기 올라와봐, 여기. 여기 지금 배추 있어. 우와. <laughs> 와, 봤어요, 여러분들? 와, 진짜 미쳤다. 와, 점프를 저, 와, 진짜 <laughs> 말이 안 나오네? 나 그 당연히 못 올라올 줄 알고. <laughs> 진짜 어떻게 여기를. 우와. 야, 너 진짜 대박. 너 존경한다. 너 진짜 멋있어. 설탕이 너 식당 들어가, 식당 <laughs> 들어갔다 왔네. 저기서 나오던데, 신발장에서? 설탕이?